저 안녕하세요, 순씨입니다. 배틀필드 2042 4, 5주년 끝났죠? 하지만 갑작스럽게 7월달에 이벤트 모드, 근데 이벤트 모드가 데드스페이스 콜라보 이벤트 모드가 나왔어요. 정말 뜬금없죠? 아, 당황스러워. 근데 봐봐, 스킨 봐봐. 시나리오 5 스킨들이 야, 진짜 미치긴 했다. 캐스퍼 스킨인데 마크맨, 아이작 스킨, 그리고 총기들 보면은 레일건, 펄스 느낌이죠? 그 PP. 오, 정말 스킨들 보고 있으면 이거 안 살 수가 없는 느낌이죠. 자, 눈 감으세요. 오, 갑자기 코인이 들어왔어요. 아유, 제가 착하게 사니까 갑자기 하늘에서 코인이 떨어지네. 2200 코인 번들 구매. 이건 안 살 수가 없으니까 바로 코인 구매하겠습니다. 근데 봐봐, 이거 안 살 수가 있어? 캐스퍼, PP. 와, 스킨을 보니까 참을 수가 없다. 바로 커스텀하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맵은 그래요. Redacted입니다. 사실 이거 모드가 시즌 6 때 이벤트 모드 있잖아요. 이벤트 모드 우려먹은 거야, 솔직히. 그거는 부정 못해. Loadout 있죠? 맞아. 무기를 산다고 했거든요. 무기를 산다고 했단 말이야.
형씨가 엄마다. 끝난 게임에 돈을 또 또 썼니? 요즘 인플레가 그렇게 심하다는데 핸드폰 카드 이리 내고 당장 집에 들어와.
아유, 엄마는 몰라. <laughs> 엄마는 모른다고. 이건 뭐야? 상호작용. 아, 이런 식이네. 그리고 오, 뭐야. 아, <laughs> 이런 식이었어? 권총은 탄이 무한이네요. 그리고 여기도 있다. 생각보다 정적이네. 사실 아쉬운 건 이게 가이스가 아니고 네크로모프 있죠. 네크로모프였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봐봐, 뭔가 이상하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데드스페이스는 생체 괴물인데 여기는 기계란 말이야, 기계. 그래서 뭔가 애매해. 웨이브 또 온다고? 또 열리고 오네요. 근데 긴장감은 없다, 솔직히. 인정? 애초에 구성 자체가 가이스 모드를 재탕한 거라서 막 그렇게 막 뭔가 좀 공포 게임 분위기? 그런 건 모르겠어요. 칼 들고 있다? 칼 들고 있는 거 맞아요. 정확히 뭐야, 도끼인가 이거? 도끼 들고 있네요. 근데 웨이브 1이니까 이게 1번 웨이브니까 그럴 수 있어.
아, 아직 1번이잖아. 1번. 웨이브 1이니까. 이거 kill하는 게 목적 아닙니다. 웨이브 맞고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The objective is ours.
다음 웨이브.
I marked a new objective for you, Notepats.
무기고. 무기 구입할 수 있네. Shotgun이지. 당연히 shotgun. 진화했는데 뭔가 진화한 거 맞지? 딸깍인데 그냥? 아니 애초에 이게 나오는 구멍이 있어버리니까 그 나오는 구멍 막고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긴장감은 생기지가 않아요. 웨이브 끝났대 벌써. 근데 그래, 데드스페이스 스킨은 잘 나왔는데 모드는 뭔가 전혀 긴장감이 없어요. 우리를 속인 거니 다이스. 트레일러와 너무 다르잖니. 우린 또 기대를 했고 난 또 스킨을 질렀고. 아니야, 스킨 지른 거 후회하지 않아. 스킨은 잘 나왔잖아. 보세요. 봐봐. 스킨은 잘 나왔어. 스킨은 잘 나왔다고. 스킨은 잘 나왔는데 <laughs> 아니야, 나는 후구가 아니야. 나는 후구가 아니라고. 나는 후구가 아닌가? 이제 모르겠다.
Is under our control. I marked a new objective for you, Notepats.
여러분들은 지금 보다 데드스페이스 콜라보 이벤트를 보고 있습니다. 아웃브레이크 모드. 아주 긴장되고 뭔가 급박해지는 그런 개뿔씨. <laughs> 할 말이 없구만. 네크로모프 떼거지 그런 걸 바라기도 했죠. 분명 트레일러에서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왜 플레이는 뭔가 사기당한 느낌이야. 시즌 6 때 가이스트 모드였던 느낌이죠. 딱 그 느낌이야. 봐봐, 로봇들이 인간미가 있어가지고 등짝을 봐도 한번 봐줘요. 내가 생각한 아웃브레이크 모드, 정말 사방에서 저런 로봇들이 튀어나와서 압박을 느껴야 되는 건데 이건 압박이 아니고 뭔가 하품이 나오려고 해요. 아니 왜 가발이냐고. 왜 가발이. 죽인다 족가라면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로봇들이 뭔가 오 이제 좀 몰려온다. 지금 웨이브 몇 번이죠 이게? 웨이브 지금 6번이거든요. 6번까지 오니까 좀 그나마 로봇들이 이제 보이네요.
오, 화염병 까는데 이제?
I need to reload.
자, 일곱 번째 무기고는 드디어 MG 있습니다. PKP. 이건 못 참지. 자, 이제 마지막이죠. 드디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뭔가 멋진 거 보여주나?
Grenade deployed.
오, 패턴은 똑같습니다. 소이탄 리필. 패턴은 똑같아요. 소이탄 스팸. 진짜 이게 다음 시즌 이벤트 모드라서 완성 못한 거 아니에요? 기본적인 것만 틀만 만들고 버리기 아까우니까 재탕하는 거지. 그러니까 스킬은 이해를 잘 만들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조명 같은 것도 좀 바꿔주고 어둑어둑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했어야지. 들어와 들어와. 야, spawn kill을 매너 한번 해보자. Spawn kill을 안 하면은 긴장감이 있는가? 아니, 몰입을 하면 몰입을. 그래, 몰입을 해. 상상해봐요. 외딴 연구소에 파견됐는데 갑자기 미친 로봇들이 나한테 칼 들고 쫓아오는 거야. 그런 거지. 오, 갑자기 무섭지 않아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무섭나? 좋았지. 소이탄은 여기다가. 오, 요요요요요. 방심을 하지마. 체력이 몇이에요? 그러니까 체력이 몇이야? 자, 거점 먹어. 몰려온다. 온다.
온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점령. 그 다음 뭐냐? 다음은 뭐야? 엘리베이터가 40초 버티면 되는 거죠 이제. 저거는 채우고. 엘리베이터 도망쳐! 엘리베이터 타라고! <laughs> 이렇게 끝납니다. 32분 동안 플레이를 했고요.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이게 끝? 이게 끝이라고? 아무리 봐도 이건 트레일러 사기잖아. 결국 마지막까지 이벤트 모드는 뭐다? 속았다 느낌이 강하네요. 뭔가 속았다 느낌이 강하다는 거.